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저, <laughs> 네, 선배님이시죠. 저기, 저는 열린공감티비라는 언론사에서 박병현 기자라고 합니다. 예.
어휴, 그러게 우리 열린공감티비 아까 다 국회의원들 박광온 일 몰라요.
네. 예. 음.
다 당준 사람들의 옛날에 내가 의장 그런 박광온 의원도 알죠.
아, 박광온 씨도 잘하세요?
김진표 의원 <laughs> 십육 년 초, 초기에 나왔을 때부터 그 캠프에서 알죠.
네. 네. 네, 네.
뭐 백혜련 의원을 몰라요.
음.
김영, 김영진, 영진이를 몰라, 쟤를 몰라.
음.
그러니까 누굴 몰라. 승원이, 승원이 선거할 때 그 캠프 가서 다 만들어주는 게 나야. 김승원 장안구 의원이야.
음. 음.
사진 다 띄우고. 그렇다고 끝나고 걔한테 가서 커피 한 잔 안 먹은 게 나고요. 지금 승원이 당선시켜주고 대구도.
음. 음. 음.
지금 그것도 당선되고 개인적으로 가서 커피 한 잔 안 마셨어.
음.
근데 이게 뜨면 나 욕 되게 먹었어요. 그 상대편 경, 민주당 경선 주자한테 형이 뭔데 김승원이 그런 식으로 가갖고 초파인 기념하고 뭐 사진 다 찍어갖고 다 그냥 에프엠대로 그렇게 멋있게 써갖고 날려주냐고. <laughs> 페북이 뭐고. 나 여기 있는데도 안 먹은 사람. 그래도 여기 수원에 정치인 누가 몰라, 도의원도 누가 모르냐고요.
음. 민주, 삼월 팔일 날 페북에 쓰신 거 보면 민주당 핵심 관계자로부터 민주당 경선 핵심 관계자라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많은 사람들을 알아요. 쉽게 얘기해서 그러니까 여기 민주당
그러니까 음. 그 굳이, 굳이 민주당 경선 핵심 관계자라고 쓰신 이유가 뭔가 싶어서.
그때가 국민의힘도 경선 과정이었고 그때도 경선이었잖아요.
음. 네네네.
그리고 이쪽도 경선 과정에서 빚어졌고 또 그쪽에 또 그쪽에서도 그 사람들도 그쪽을 서로가 운동들 하는 사람들이니까 핵심적으로 또 지금도 여기도 뭐 국민의힘 운동하는 분들 웬만한 거 다 알고 민주당 쪽에 인사들 다 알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쪽 하도 이걸 하다 보니까 또 이 지역에서 서로가 양쪽에 너무 많이 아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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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아시는데,
그렇다고 중립은 그래도 아까 얘기한 대로 항상 서왔죠.
음, 음, 그러니까 민주당 경선 핵심 관계자라고 쓰신 이유가 또 뭔지 좀 궁금해서 그래요. 민주당 관계자가 아니고 민주당 경선 핵심 관계자.
관계자라고 하면은 그냥 너무 많으니까.
음,
근데 그 경선 과정에서 빚어진 거니까 서로가 후보 이쪽 경선 과정의 후보자가 이재명 지사의 나쁜 그 있다라고 제보하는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딴 건 안 보고 난 그것만 본 거니까.
그러면 이제 경선 핵심 관계자 같으면은 지금 이제 제일 가-, 유력한 사람이 이낙연 후보 쪽이 아닌가 해서.
아, 지금 이제 관계자도 핵심 주권 뭐 이것 때문에 그러니까 이 쉽게 해서 이게 일반 운동원 말단 운동원은 아니었다는 거를 하기 위해서 주권 관계자라고 한 것뿐이지 어느 캠, 캠프가 될지 몰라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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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믿을 만한 정도의 소스라 해야지 쓰-, 쓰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게 제가 자꾸 묻는 이유는 믿을 만한 소스 정도 되려면은 어, 적어도 상당히 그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너무나 잘하는 사람, 제가 볼 때, 어, 제일 신빙성이 높으려면 이재명 캠프에서 제보를 하면 제일 신빙성이 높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재명 후보 캠프에서 혹시 그게 왔는 건가요?
이재명 캠프에서는 안 나오죠.
그죠? 그러면, 그러면 이낙연, 이낙연 캠프인가요?
아무리 그래도 뭐 그것도 장담 못하죠. 아까 예, 뭐 이낙연이냐 추미애냐 박용진이냐 어쨌든 뭐 지네들도 아니면 또 구천에 그 그만둔 정세균 후보도 있고 그 구전에 다 진해 지지율 좀 낮아서 부득이하게 물러났지만 여러 가지 또 그런 어려움이 있으니까 진중권 그 포럼 나가갖고 아마 한 개 있을 거에 떴을 때 그때 뭐 남욱이 가기 전에 그 스포츠카 일억 육천짜리 대여하는 거 그런 것까지 보험, 그거는 보험이 예를 들어 계약 맺었잖아요.
확실히 잘 모르세요, 그러면? 음, 음. 네네. 네, 네. 음, 그러니까요. 음, 음, 음. 네.
그 실행 날짜는 삼 일 후야. 그러니까 미리 빼, 빼서 제시해 줄 정도니까 백 퍼센트 볼 수밖에 없어, 진짜는.
네. 그, 아니, 그러니까 이제,
더 신뢰가 엄청나게 <laughs> 신뢰가 있다고 봐.
그러니까, 그렇죠. 근데 남욱의 차 보험 증서를 이제 증거로 제시하신 거잖아요.
예, 그 정도까지 하니까 나는 더 진짜 핵심 이거 맞는 거라고 볼 수밖에 없었던 거지, 나는.
근데 그 남욱하고 되게 친한 사람이다 이렇게 보신 거.
예, 그렇죠. 다 어느 쪽이든 다 그렇게 본 거죠.
그렇죠. 그래, 그런데,
연결돼 갖고 다 들어왔다고 본 거죠.
그렇지. 남욱 측의 사람이라고 본 게 아니고 민주당 핵심, 민주당 경선 핵심 관계자라서.
그쪽으로 연결돼 갖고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남욱하고 민주당 핵심 관계자하고는 무슨 관계는 없잖아요, 사실.
물론 그건 모르겠어요. 근데, 근데 그거를 쉽게 얘기해서 빼낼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고 봤거든요.
근데, 음,
보험계약서는 딱 두 가지, 보험회사가 보관했거나 남욱이 그쪽이 갖고 있는 거 아니야, 본인이.
음, 음,
내가 자동차 보험 들어도 그 함부로 계약서를 노출하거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음,
아니면은 진짜 그 맺은 보험회사가 누군가가 복사해갖고 주지 않는 이상은.
음. 그러니까 저는 차라리 마지막에 그 삼월 팔일 날 페북에 올리셨을 때 그 차라리 화천대유 사람이라고 했으면 어 그렇구나 생각했을 텐데 민주당 사람이 그 그걸 잘 알 리가 만무할 텐데 싶은 생각도 좀 첫째 들었고 또 하나는 음,
그, 그. 그래서 내가 직접 벚고 거기 쫓아갔던 거예요. 그냥 무조건 현장에, 그 아니 하천대요.
벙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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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첫날. 그냥 무조건 아침에 가보자. 그 전날.
가셨잖아요. 예.
그냥 가갖고 진짜 한번 부닥치고, 그 진짜 이게 몇 마디 해보면은 이게 진짜다 가짜다 어느 정도 신뢰가 오는데, 얘기하는 과정에서도 되게 이게 제보된 것들이 진실이라고 나는 근접하게 가니까 맞다라고 본 거죠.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고민 고민 하다가 이제 써갖고,
뭐, 뭐를 듣고 좀 진실이라고 보신 건가요? 뭐를 알고?
그러니까 처음에 거기 다 기사에 나갔죠. 그 여러 가지 뭐 설립, 왜 갑자기 또 누가 봐도 저기 화천대유 설립은 다 이해가는데 뒤에 그 천화동인들 이거 갑자기 같은 날 그것도 각자 틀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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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천화동인 일 호부터 칠 호까지 통상적으로 이렇게까지 하나 그 각종 은행이고 뭐고 다 들어, 들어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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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투자자. 근데 개인들이 조금씩 투자해갖고 상호 만들어서 이렇게 들어온다는 거는 그것도 같은 날 한꺼번에 같은 사무실에 그냥 회사 이렇게 놨을 때 이게 뭐가 확실하게 문제가 있다라고 나는 백 퍼센트 봐야 되는 거예요.
음. 회사가 동시에 설립하는 날짜가 같은 게,
같은 날짜에 같은 거에 하면 한 사람이 쉽게도 나는 개인적으로 이건 이름은 틀려도 처음에 한, 한 사람이 장난쳤구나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냥 김, 그치, 그 한 사람이 김만배 씨가 그렇게 한 거잖아요.
어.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김만,
김만배인지 뭐 남욱이고 지네들. 근데 어쨌든 저는 개인적으로 김만배하고 김덕배 동생 뭐 여러 가지 그 걔네들 관여해갖고 그 사람들이 한 거로 볼 수밖에 없었으니까 이거는 누가 봐도 뭔가가 돌리기 위한 하나의 방책으로 세웠다.
한 거잖아요. 음, 네, 음, 그렇죠. 그런, 음, 음.
그래서 거기서 화천대유 일 호부터 칠 호까지 또 그, 그걸 보고 백 퍼센트 이거는 맞겠구나라고 본 거죠. 그날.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 말은. 그래서 결국에는 다른 사람이 한 얘기를 들은 사람이 와서 제보를 한 거네요.
아니, 한편으로는 진짜 확실한 사람이 넘겨주고 그쪽으로 아니면 이렇게 얘기해갖고 나한테 한 거냐.
네,
그것도 한편으로 아니면 지가 정확하게 파악해갖고 지가 참여, 관여해갖고 한 거냐.
네, 네.
그거는 이제 백 퍼센트 전담 저도 못해버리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거는 전원을 가지고 이제 받아서 제보를 한 거죠. 취- 취재를 하신 거죠. 그 기사를, 기사는 아니죠.
일단은 나는 일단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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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여러 가지 그 왜 팩트 있게 기사를 안 내고 기사수첩을 해서 칼럼식으로 냈느냐.
음, 그것도 궁금하긴 해요. 네,
자, 이제 일단은 아까 자 이제 조선일보나 그 중앙일보나 뭐 매체가 크면 열린공감처럼 큰 유튜브면 뭐 자신 있게 할 수 있겠죠.
네. 음.
근데 빈약해. 그러다 보니까 한편으로는 자신 있게 쓴다고 쓰, 쓰면서도 한편으로는 그래도 살짝 좀 지켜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그러니까
백 퍼센트 맞겠다라는 건 이재명 후보가 관여됐다고 본 거.
아 거기까지 이재명이 아니 그래서 처음에 백 퍼센트라는 생각 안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인허권자가 이재명 성남지사였으니까 그래서 질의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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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타이틀을 이재명 후보님 저 누구 예, 화천대유 누구 겁니까?
물어본 거군요.
솔직한 이로 왜 그러냐면 통상적으로 인허가 내주고 여기 수원시장이고 뭐 성남시장이고 다 아니면 고양시장이고 그 정도 사업이면은 허가권자가 그래도 책임지고 모든 걸 관리하고 모든 걸 다 알고 있을 거라고 믿, 믿을 수밖에 없죠.
그러면, 음, 음.
아니, 조그만 사업입니까? 그 어마어마한 개발 사업을 그것도 가장 문제 있다라고 해갖고 힘들여갖고 어, 왔던 사업을 처리하는데 그거를 관심 없이 그냥 알아서 떠넘기고 나는 요거만 주면 돼 하는 그런 사업은 없다라고 봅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 그렇죠.
어느 지자체장이든. 예.
기사 제목에 보면 이제 화천대유가 이제 누구 거냐 이렇게 물으신 거니까 그렇게 보려면은 화천대유가 이재명 시장, 이재명 당시 시장의 것이라고 되려 그러면 이재명 시장이 뭔가 그걸로 부당한 어떤 이익을 챙겼어야 되는데 그런 근거는 혹시 확인을 하셨나 이거지.
음, 음. 그래서 그런 게 없이 그래서 질의로 먼저 던진 거죠.
음. 음. 그 확인, 그 근거는
그 당시는 예, 백 퍼센트 뭐 그쪽에 이렇게 한 육천억 뭐 지금 더 많, 많잖아요.
음.
그 당시는 저는 육천억 정도 그걸로 던진 거고, 그 이후에 뭐 중앙지에서 밝혀진 것들은 더 많은 금액들이 더 들어온 거고, 저는 그때까지만 그거만 해갖고 그래도 여기에 대해서 좀 납득이 안 가니까 최소한 인허가 책 모든 게 책임이니까 그래서 한번 이재명 후보님 타이틀을 이렇게 다른 거죠.
음, 음. 음, 음. 그, 그런, 음. 음, 그런데 이제 화천대유에 대한 그 특혜를 어, 뭐 예를 들면 특혜에 대한 해명을 부탁드립니다. 이게 아니고 이제 이재명 후보에게 이제 화천대유가 이재명 후보 거냐라고 물으신 거니까 그렇게 보면 사람들이 볼 때는 어떤 근거를 가지고 얘기를, 예.
그러니까 제목에, 제목에 뭐 어떻게 보면은 여러 가지 측면에서 나갈 수 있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저는 일단은 이 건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알고 책임져야 될 사람이 이재명 지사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그거 다른 거예요.
음, 음,
처음에 그 앞에 것도 빼려고 그랬어. 이재명 후보님 화천대유 누구 것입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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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그러면 제목이 다 틀려져야 되고 새롭게 바꿔야죠. 그러니까 그래도 모든 게 아까 예를 들었지만은 그 책임 밑에도 잘못했어도 최고 결정권자가 그 무한 책임 지는 거 있다라고 그 당시에 더 봤기 때문에 그걸 다른 거고,
네. 음, 음. 그래서 화천대유가 이재명 후보의 것이라고 볼 만한 어떤 믿을 만한 근거가 뭐 어떤 게 있는지 그게 제일 궁금해요, 하여튼.
거기도 내용도
지금 이제 말씀은 계속 그냥 총괄 관리 책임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말고,
어쨌든 지금도 아까 얘기했잖아요.
음,
그 전반적인 게 어느 정도 진실이다 하면은 우리는 그거를 알려갖고 그 국민들이 판단하게끔 할 수밖에 없는 저희의 한계가 거기까지라고 보고, 이제 이제 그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진실에 더 접근하게끔 취재를 해야 되고 하는 게 또 우리의 역할이잖아요.
음, 음, 음. 있죠. 있는데 그, 음, 음.
예.
그러면 취재가 그러면 덜 된 상태에서 나간 건가요?
아니 그거는 그 상까지만 해갖고 날린 거니까.
아니, 그러니까 제, 제 말은,
그 이후에는 이제 더 디테일하게 아까 금액 마치고 더 디테일하게 하면 중앙지가 그것도 앞다퉈서 너무 그렇게 취재하고 써대니까 제가 거기까지 설레발치고 지역 인터넷이 그렇게까지 <laughs> 최대한 할 수 있는 그 여건 안 된다는 거 아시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어쨌든 가장 큰 거는 전체, 전체적인 틀에서 그, 그거를 알리는 게 내 역할이라고 봤기 때문에 그 이상의 뭐 내 역할은 아니니까.
네, 음. 네. 그 이후로도 딱히 그 이재명 후보가 지금 계속 보셨잖아요. 육 개월 동안 계속 써- 후보- 그 보도 이후에도 계속 이제 이걸 사안을 뉴스도 보고 사안을 계속 귀, 귀동냥도 들으셨을 테고 한데 그 이후로도 이재명 후보가 화천대유로부터 어, 부당한 어떤 특혜, 부당한 뭐 뇌물 같은 거를 받았을 그런 근거를 혹시 뭐 그러니까 지푸라기라도 하나 뭘 찾으신 게 있으신가 했어요.
네. 글쎄요. 뭐 지푸라기 지금 그렇게 물어보니까 뭐라고 확인이 안 되고 직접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몸통이라고 부르려 그러면 이게 이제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뭔가를 음, 음, 음,
아 지금 그러면은 아니 아니 그러니까 지금도 이재명 후보도 윤석열 후보 근거 없이 응? 그러니까 몸통이라고 그래서 하고 똑같잖아요. 매 그 쉽게 해서 부산저축은행 그 남욱인 의원이 그 당시 연관됐을 때 강력 처벌해버렸으면은 이쪽에 와서 대장동 사건이 안 터졌는데 안 했기 때문에 몸통이라고 그, 그 결국은 그 돈 먹은 자가 몸통인데 윤석열 후보나 이렇게 누구도 먹지 않았는데 서로가 몸통이라고 이렇게까지 싸워온 건데.
음, 음, 음. 예를 들면 이제 아니 그러니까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는 부산저축은행 그 누굽니까 그 저 대출 브로커 있잖아요. 그 사람을 사건을 커피 타주면서 덮었다라는 지금 진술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근데 이제 그, 그런 것 같은 진술이 이, 이재명 후보 쪽에도 진술이 있냐 이거죠.
그거하고 아니 그러니까 그거 만 예를 들어 아 그거하고는 틀린 거고 또 저도 역시 제보자나 여러 가지 상에서 일단은 이재명 후보가 정확하게 관여돼 갖고 이렇게 끌고 왔다라고 하는데 일단은 이제 거기에 사실에 확인을 했느냐 안 했느냐 내가 사실 팩트를 아니면 가서 진짜 그렇게까지 작업으로 뭐 그 정도까지 했으면 저도 뭐 이 자리에 있겠습니까?
내 말은. 아, 예. 음, 음, 음.
더 큰 자리에 가 있겠죠.
<laughs> 그거는 확인이 안 되고 그냥 제보자의 진술만 있는 상태고 그 제보자는
근데 <clears throat> 상태까지 제보, 제보자들 진술이고 또 어느 정도 했을 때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신뢰성, 신빙성이 어디까지냐 그랬을 때 이거를 믿고 하느냐 아니면 아예 뭐 백 퍼센트 다 확인해 갖고 모든 걸 다 하면은 뭐 사법처리 시키게끔 할 정도였으면은 뭐 그 정도까지는 뭐 우리 역할이 아니니까 제 역할도 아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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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수의계약을 받았냐?
그러니까 첫째, 둘째, 세 번만 해주시면은 바로 내려드리겠습니다 했어요.
네, 네.
전화 왔어요. 이것도 필요 없다, 해명 필요 없대요.
음.
안 내리면 고소한다고 하고 한 거야.
잠깐만요. 첫 번째 그거는 왜 중요하죠? 수의계약은?
그건 일단은 그냥 궁금하니까 한번 거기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예, 어, 어, 뭐 간단하면은 이런 식으로 설명 좀 해주면 되는 거고, 뭐, 어, 또 그다음에는 뭐 현재 이상민 대표 그 당시 대표니까 예.
음. 어떻게 수의계약 받았는지 물어보면 그게 사실, 음, 음, 음. 대표가 왜 재판에 참석했냐, 증인으로.
그때는 여러 가지 증인으로 참석한 게 보도에 난 게 있어요.
음. 증인으로 참석할 수 있지도 않네. 있는 거, 있는 것도 아니, 그게 뭐 이상한 거야, 그게?
했어요. 아니 그 전에 다른 사건을 해서 재판 참석한 게 있어.
음, 음. 근데 그게 뭐, 이게, 그, 그러니까 이재명 지사랑 뭔 관계, 관련이 있다고, 그게 화천대유와 이재명 지사가 특별한 어떤 특혜를 준, 그, 그걸, 그걸,
그거 별거 아니야. 그러면은 그러니까 나는 궁금하니까 던졌으면 간단하게 그냥 뭐 때문에 해서 어떤 진술했고 뭐 그거 아니면 아니다 아니면은 좀 사실대로 했다라고 하면 끝나는 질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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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세 번째도
네네. 자회사들이 어떤 이유로 성남에 들어서 배당을 받았냐.
예, 그거 간단하게 설명해 줬으면 난
배, 그 배당을 받는 것도 당연한 거 아닌가요? 배당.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근데 누가 봐도 이제 좀, 좀 많은 통상적으로 많은 금액을 받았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해달라.
그, 예, 예. 왜냐면 대주주니까. 주주, 주주니까. 예. 음.
그 이유를 그거요. 세 가지하고 이 세 가지에 해명해 주신다면 그냥 바로 내리겠다라고 내리겠다 하고 보낸 거야.
기사를 바로 내리겠다 했군요. 근데 해명 안 했군요.
전화해갖고 무조건 이것도 해명 안 하기로 했다.
음.
그냥 그냥 안 내리면은 무조건 고소고발 하겠다라고 그렇게 강공 나온 거야.
아하.
바로 요거 지나서 열한 시쯤 지나서 전화로 와갖고, 예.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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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예, 예.
그러니까 일파만파, 어, 얘네들 봐라, 이거. <laughs> 아니, 사소한 거야, 이것도.
<laughs> 음.
이거 두 번째도 있죠? 그냥 기사 난 거야. 그래서 그 변호사 참, 예, 예.
음. 여기 날짜, 날짜만 한번 볼게요. 날짜가, 아, 구월 일일이네요.
그러니까 일을 다 한 거야.
음, 알겠습니다.
아까 보여드렸지만은 문자고 뭐고.
음, 음.
좀 간단한 거예요. 그거 해명조차도 안 했어. 나 백 퍼센트 그냥 그 자리에서 이불만 하고 내려드린다고 했어요. 그래도 좀 가, 나름대로 뭐 작은 인터넷이지만은 그 기사 썼으면은 내려가야 될 명분은 줘야 되는데 전혀 안 줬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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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다고 내가 뭐 금전을 달린 것도 아니고 그냥 간단하게 해명하면은 문자에도 정확하게 변호, 또 내가 문자 주고받은 게 변호사란 말이에요.
기사를, 내,
그쪽에 고문 변호사한테도 그렇게까지 해줬으면 신뢰성 백 퍼센트 내가 책임 명분 주면은 내리고 거기다가 아니면 내가 잘못 알고 했습니다라고 이렇게 해명 들어왔습니다라고 내릴 텐데 전혀 안 해버렸어.
그러네. 음, 음. 근데 보통은
가장
만약에 이재명 후보가 이, 이거와 관련해서 어떤 뭐 그 검은 돈을 받, 받았거나 뭐 어떤 지휘를 했다라는 지금 이제 생각하시는 의혹이 음,
저도 개인적으로는요 좀 안, 그런 게 없어갖고 다음에 꼭 다 털고 깨끗하게 다음에 꼭 경기도에서 진짜 훌륭한 대통령 출신, 도지사 출신이 이번에 한번 당선되셔야 된다고 보는 사람 중 하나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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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게 아무런 의혹, 그러니까 지금 의- 갖고 계신 의혹이 다 해소됐을 거라고 봤을 때,
음. 그때는 제가 앞장서서 또 이재명 후보 지원해드리고 제가 할 수 있는 건 다 역할 다 하죠.
음,
저도 경기도민이고 경기도에서 진짜 아 천삼백만 사백만인데 대통령이 한 번도 안 나온다는 게 얼마나 기가 찬 노릇입니까 진짜.
그러니까 근데 사실 이제 그 다음, 그건 다음 얘기고, 사실 이번에는 좀 그, 그 보도를 기화로 사실 국민의힘에서 되게 잘 활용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본의 아니게 또 그런 모습이 비춰진 것 뿐인데 지금도 뭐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음, 음,
뭐 네가 그렇게 했기 때문에 국민의힘이 일 등 공신 아니냐.
음,
그래서 그쪽에서 무슨 좋은 자리?
음,
야, 나는 지금도 기자고 아마 전번에도 아마 진중가가 포럼 거기서 지금도 기자고 앞으로도 기자 역할 이거다. 뭐 감투 뭘 주겠냐?
음,
내가 뭐 장관 자리를 주겠냐? 아니면 비례대표 오 번 안에 비례대표 하나 주겠냐?
음, 음, 음,
그건 무슨 의미 있냐? 그리고 아니면 어디 자리 하나 준들 몇 년을 가서 무슨 역할을 하겠냐?
음,
그냥 여기서 그냥 지금도 기자고 기자다. 다 그런 거 생각한 적도 없고 그런 거 바라고 한 적도 없고 지금도 그래요.
음, 알겠습니다.
야, 끝나면 연락 없냐? 난 그런 거 생각해 본 적도 없기 때문에 미련도 없다 지금.
음, 음,
뭐 어디 큰 자리?
음,
자, 인터넷 아까 어떻게 어떻게 뭉치는 거잖아요.
음, 음, 무시하고.
자, 내가 사단법인 이렇게 대표예요.
예, 예,
대표하고 있잖아.
예,
조금만 도와주면 이게 되냐. 그래도 내가 민주당 성향이고 다.
그렇지.
근데 그리고 인터넷 얼마 광고 주는지 알죠? 경기도 광고비 다 뽑아놨어. 위에도 엄청나요.
어,
상상을 초월해. 자, 그런 상태에서 인터넷에서 킥해야 뭐 백만 원짜리 하나 인터넷 행정 광고 줘요. 그 전에 이재명 올 때는 거의 뭐 많이 좀 나름대로 행정 광고니까 난 뭐라 안 해. 그냥 정치 일가적으로 이렇게 때 되면 주잖아요. 한 여덟 번 주더라고. 되게 고맙게 그 전에 가장들 다 했어. 그 다음에 이제 이재명 지사 들어오고 처음에는 또 전체 컨트롤 하도록 얘가 와갖고 산업 공공기관까지나 홍보비 컨트롤하는 거 처음 봤어 얘가. 그 전까지는 뭐 김용현 지사, 남영희 지사가 뭐 그 전 지사들은 손도 안 대요.
음,
공공기관, 공공기관 홍보, 언론 홍보비 갖고 그냥 해. 그리고 꼭 저기 시국에 있는 거는 모르겠어. 대변실하고 같이 매칭 해갖고 있으니까 대변실 언론 담당하시 있는 것만이 홍보비가 아니에요.
음,
각 시국의 핵심에 또 몇 억씩 다 숨겨놨거든요. 몇씩.
음,
자, 요거 컨트롤하는 건 맞는데 공공기관 체육대회까지 다 장난치는 거는 내가 처음 봐서 강영공사고 뭐 얘네에서 이재명 지사 그리고 다 파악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내 것도 처음 초기에는 야, 박정희 건 하면 안 되는데 어이 고맙다고.
네, 어,
그리고 뭐 그러면 뭐 관광할 수도 없잖아 내가 뭐 딴 사람 거 하던지 말든지. 근데 어느 시점에 어우 막 계속 줄이해.
어?
계속 줄여. 그 대변실 거 처음에 팔백 주던 거를 사백.
아,
그리고 작년에 얼마나 줬을 것 같아요?
음, 얼마 줬어?
백, 백.
백?
일월 달에.